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디모데후서 2장 15절을 바탕으로 해서 출애굽기 12장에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의 특별한 단어에 대해서 말씀 나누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어떤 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너무나 단어를 일관성 또 정확성 강조하다 보면서 단어를 너무 나누다 보면 단어 우상주의가 아니냐, 아니면 지나치게 문법을 무시하거나 문맥을 무시하는 무식한 번역이 아닌가, 또 너무 한국 사람들에게 어색한 번역이 아닌가 등등 여러 가지 이론을 제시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그렇지 않다는 것을 오늘 다시 한번 중요한 구절을 몇 가지 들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우리가 여러분들이 잘 아다시피 디모데후서 2장 15절을 보겠습니다. 찬동받는 그대 자신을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는 일꾼으로 하나님께로 보여주도록 진리의 말씀을 옳게 나누면서 공부하십시오. 그랬죠. 여기 공부하라고 명령형을 해놨죠. 진리의 말씀을 옳게 나누면서, 옳게 나누면서, 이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너무 극단적으로 나누다 보니까 세대주의의 마인드다, 너무 이론에 치우쳤다, 문맥을 무시한다, 너무 하나님의 말씀을 기계적으로 번역한다 등등 말들이 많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성경을 20년 동안 번역하면서 늘 느낀 점이지만은 특별하게 예외적인 경우가 있긴 있지만은 대부분의 것들이 하나님의 말씀의 일관성과 정확성을 살려서 번역해야지 그것이 교리적으로도 문맥상 모든 면에서 신약과 구약이 딱딱 맞아떨어지는 것이지, 읽힘성을 따지다 보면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어지럽히고 난잡하게 만드는 결과를 낳는다는 것을 많이 느꼈습니다. 옳게 나누면서, 이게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옳게 나누면서 공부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다 보니까 코에 금은 코걸이, 귀에 금은 귀걸이 이런 식으로 중구난방으로 하다 보니까 2단이 나오고 3단이 나오는 겁니다. 물론 여기서 2단은 끝이 다르다는 뜻인 줄 알지만은 제가 이제 비유를 들어서 말했습니다. 우리가 왜 2단이 나오고 잘못된 교리가 나오고 잘못된 가르침이 나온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옳게 나누지 않기 때문에 그럽니다. 옳게 나눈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Holy Ghost하고 Holy Spirit이 어떻게 다른가? 그것을 옳게 나누어서 공부를 해야지 그 의미가 설명되고 답이 나오지, 그걸 나누지 않고 뭐 그 말이 그 말이야 상관없어 이렇게 해버린다면 더 이상 할 말이 없는 겁니다. 그렇다면 킹제임스 역자들이 번역을 잘못했다는 소리밖에 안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은 디모데후서 2장 15절을 가르침대로 저희들이 인정하고서 진리의 말씀을 옳게 나눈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을 하나의 예를 들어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다시피 출애굽기 12장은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를 나타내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나오기 전에 양을 잡아서 고기를 먹고 그 피를 문설주와 또 상인방에다가 바르는 그런 내용이 적혀져 있지 않습니까? 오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12장 5절부터만 읽겠습니다. 너희의 어린 양은 흠없이 첫째 해에 수컷으로 있을 것이며, 다시 말해 첫 해에 난 그 수컷으로 어린 양을 잡으라 이 말입니다. 너희는 그것을 양들이나 염소들로부터 취해낼 것이며 너희는 바로 그 달의 14째 날까지 그것을 지켜낼 것이며 이스라엘의 회중의 전체 집회가 저녁나절에 그것을 죽일 것이다. 이렇게 나왔죠. 이것도 보세요. 저녁나절에 죽을 것이다. 이것도 보세요. 주님께서 저녁나절에 죽었잖아요. 이것은 주님께서 앞으로 오셔가지고 죽임을 당할 거라는 것을 지금 예표하는 중요한 장이지 않습니까? 출애굽기 12장이. 여러분 12장 전체가 예수 그리스도가 앞으로 구속, 대속의 그 헌물로서 하나님께 희생물로서 드려질 것이라는 것을 예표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여기 7절부터 봅시다. 그리고 그들은 그 피 중에서 취하여서, 그 피를 취하여 그래도 되지만은 take of가 있고 그냥 테이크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차이를 두기 위해서 피 중에서 그렇게 했습니다. 피 중에서 취하여 자기들이 그것을 먹을, 그것은 그것이란 말, 여기서 그것이라는 것은 고기, 양을 말한 거죠. 양을 먹을 그 집들의 두 측면 기둥들과, 양쪽 기둥이라 그 말입니다. 이걸 보고 이제 성경에서는 뭐라고 그러냐면 문설주라 그러죠. 우리 개역성경에 문설주라 그러죠. 문설, 이게 양쪽 기둥. 문에 보면 양쪽 기둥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상인방. 상인방은 이제 가로 쪽으로, 가로로 누워있는 그 나무 있지 않습니까? 그걸 보고 상인방이라 그러고, 양쪽에 있는 걸 보고 이제, 문설주라 그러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또 이제 문지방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알 것은 두 측면 기둥들과 위쪽 측면 기둥에다 그것을 굿할 것이다. 그래. 여기서 그것을 굿한다는 말은 뭐냐면, 여기서 그것은 피를 말한 거다. 피를 거기다 바르는데 바를 것이다 뭐 이렇게 하지 않고 성경에서는 스트라이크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우선 이거 설명하기 전에 이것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가로로 다시 말하면 상인방에다가도 피를 바르고 또 세로로 또 뭡니까, 문설주 양쪽 측면 기둥에다가도 피를 바릅니다. 근데 이것은 뭐냐면 앞으로 주님께서 달리실 십자가를 상징하는 겁니다. 가로 세로가 돼 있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피를 바를 것이다 이러면 좋건데 구타할 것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구타하라 이렇게 명령이 아닙니다. 여기서 이 shall은 갖다가 어떤 사람들은 명령형 조동사라 그렇게 번역하는데 그런 게 아니고 이것은 뭐냐면 품위 있고 얌전하게 상대방의 인격을 존중하면서 명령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구타해 이런 것이 아니라 구타할 것이다. 미래형을 나타내면서 조용한 명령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굉장히 인격적인 표현입니다. 이런 표현이 성경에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건 나중에 얘기하기로 하고, 스트라이크 이건 뭐냐면 구타하다 이렇게 제가 번역했잖아요. 자, 왜 이렇게 번역했는가 이걸 이제 여러분들 아시기 바랍니다. 우선은 이것부터 잠깐 봅시다. 킹제임스 성경 보면 daub, 바르다라는 단어가 있어요. Daub. 출애굽기 2장 3절. 그 다음에 sprinkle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흩뿌리다. 요거는 여러분들이 아다시피 그 스프링클러 있잖아요. 잔디밭에 물을 착 뿌리는 거 있잖아요. 그걸 보고 말하는 겁니다. 이게 sprinkle, 흩뿌리다. 그 다음에 straw가 있으면 straw. 이것은 모래나 흙 등을 뿌리다. 그냥 뿌리는 거. 물, 흙, 모래 이걸 뿌리는 거야. 또 뿌리다. 이런 단어 씁니다. 성경에 이게 있습니다. 물론 성경에서 이제 라이프가 있다면 생명이라고도 번역할 수 있고 삶이라도 번역할 수 있습니다. 하트가 있다면 마음이라도 번역할 수 있고 또 심장이라도 번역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외적으로 번역할 수가 있지만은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때는 상식적으로 그냥 스트라이크를 바르다고 해도 문제가 없지 않냐 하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 왜? 이거는 교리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담겨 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냥 구타하다라고 번역했는데 과연 하나님의 말씀을 옳게 나누면서 번역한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을 하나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이 구타하다고 표현한다는 것은 아주 무식한 표현입니다. 킹제임스 번역자들이 무식해서 뿌리다, 바르다, 구타하다를 구분할 줄 몰라서 굳이 바르다는 단어를 쓰지 않고 뿌리다는 단어를 쓰지 않고 스트라이크, 구타하다는 단어를 선택했겠습니까? 만약 그렇다면 킹제임스 역자처럼 무식한 학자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죠. 아니 왜 이렇게 무식한 단어를 썼어? 스트라이크라는 것은 때린다는 뜻인데, 구타한다는 뜻인데, 아니 어떻게 피를 구타를 하냐 말입니다. 피를 나무에다 바르는 것이지 막 피를 때린다는 말이 이게 말이 됩니까? 응? 여기서 상인방과 문설주의 피를 구타한 사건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을 예표적으로 보여주는 것이기에 출애굽기 12장의 어린 양은 신약에서의 하나님의 어린 양을 예표하듯이 여기서의 구타도 예수님이 구타당하는 것을 예표하는 것이기에 일관성 있는 킹제임스 성경 역자들의 의도대로 구타하다라는 번역을 하는 것은 지극히 타당하다고 하겠습니다. 일관성 있게 번역해야 됩니다. 근데 왜 그렇게 해야 되는가? 그걸 아셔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잠깐 짚고 넘어갈 것은 뭐냐면 여기 나왔죠. 그런데 왜 문지방이는 피를 구타하지 않았을까요? 자, 일단은 우리 개역성경에 보면 구타다를 바르고 또 킹 흠정은 뿌리고 또 한킹은 뿌릴지니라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왜 이렇게 제가 번역한 것하고 다를까요? 어느 것이 맞는지 여러분들이 한번 분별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우리가 궁금한 것은 왜 문지방에는 피를 구타하지 않을까요? 흔히 하는 표현으로 피를 바르지 않을까요? 왜 문지방에는 피를 구타하지 않냐 이 말입니까? 이 말입니다. 이걸 알아야 돼요. 자, 봅시다. 여기 봅시다. 히브리서 10장 29절 봅시다. 히브리서 10장 29절. 하물며 더 심한 처벌에 대하여 여러분은 상상하십시오. 하나님의 아들을 발 아래 짓밟아 왔고, 여기 중요하죠. 발 아래 짓밟아 왔고 자기가 성별된 그 계약의 피를 거룩하지 않는 것으로 여겨왔고, 성별된 그 계약의 피, 언약의 피 보통 그러잖아요. 언약의 피라 하지 말고 계약의 피라 하는 것이 더 정확한 표현입니다. 은혜의 영님께로 심술을 행하여 왔던 자가 가치가 있게 생각되겠습니까? 제가 그대로 지금 직역을 해놨습니다. 보세요. 하나님의 아들을 발 아래 짓밟아 왔고 자기가 성별된 그 계약의 피를 거룩하지 않는 것으로 여겨왔고 은혜의 영님께로 심술을 행하여 왔던 자가 가치가 있게 생각되겠습니까? 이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그 계약의 피를 거룩하지 않는 것으로 여겨왔다면 어떻게 그 사람이 가치 있는 인생이 되겠냐? 가치 있는 사람이 되겠습니까? 이 말이 아닙니까?
다시 말하면 피는 그 사람의 생명을 말한 거죠. 피는 생명입니다. 근데 여러분 보세요. 예수님의 피를 문지방에다 바르면 어떻게 됩니까? 아무리 사람이 조심한다 하더라도, 설령 조심한다 하더라도 실수를 밟을 수도 있고 어린애들은 밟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피를 밟으면 안 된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가치 없게 취급하면 절대로 안 된다는 것을 한마디로 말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문지방에다가 피를 안 바르는 것은 이런 깊은 뜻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시고 다음 강의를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 계약의 피를 거룩하지 않는 것으로 여겨왔고, 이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정말 얼마나 하나님께서 세세하게 자세하게 이렇게 기록했는지 모릅니다. 자, 우선 출애굽기 이제 12장 22절 한번 보겠습니다. 12장 22절. 그리고 너희는 우슬초 한 다발을 취하여 대야에 있는 그 피 속에 그것을 담가서 대야에 있는 그 피를 가지고 상인방, 상인방이란 말이 무슨 말이냐면 문의 위쪽에 있는 가로로 된 나무 있죠. 가로 쪽으로 된 나무 있잖아요. 그걸 상인방이라 합니다. 그 상인방과 두 측면 기둥들을 굿하라. 요건 이제 소위 말해서 이거는 문설주, 양쪽 기둥들을 굿하라. 여기도 굿하라 됐죠. 스트라이크라 됐죠. 스트라이크. 바르라 하지 않고 굿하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너희 중에서 한 명도 아침 때까지 자기 집의 출입문에서 나가지 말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전부 다 보세요. 뿌리고, 뿌리고, 전부 다 이렇게 뿌리라, 뿌리다고 이렇게 뿌리다, 이렇게 뿌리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왜 안 되는가? 아까 제가 서두에서 단어 설명했죠. 자, 그 다음에 이러한 표현들 속에 담겨져 있는 깊은 뜻을 우리가 되새겨야 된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서 보세요. Daub 바르다, sprinkle 흩뿌리다, strew 뿌리다 이런 말이 있는데 왜 피에 대해서 이 출애굽기 12장에서는 굿하다는 단어를 썼겠냐? 이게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한 것처럼 진리의 말씀을 옳게 나누면서 공부하라 그랬죠. 왜? 찬동받는 그대 자신을 부끄러울 필요가 없는 일꾼으로 하나님께로 보여주도록, 하나님께 우리가 부끄러울 필요가 없는 일꾼으로 보여주기 위해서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나누면서 공부해야 됩니다. 이 옳게 나누면서 공부하지 않기 때문에 이제 큰일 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천국, 소위 말해서 하늘의 왕국, 또 하늘나라, 하늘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왕국, 하나님의 왕국, 하늘의 왕국, 또 하늘, 이런 단어의 그 의미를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는 옳게 나누어야지만이 그 단어에 갖고 있는 의미가 해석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만 하고 다음 시간에 이어서 계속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